안녕하세요, 찐의사티비입니다. 지난번에 편도결석이 무엇인지 알아봤죠? 편도결석은 입안에 음식물과 분비물이 쌓여 치즈 같은 알갱이처럼 나오며 입냄새의 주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오늘은 두 개의 편도결석 제거 영상을 보여드리고 편도수술에 대해 직접 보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. 바로 보러 가시죠.
이 영상은 한 구독자분의 편도결석 제거 영상입니다.
첫 번째 환자는 왼쪽 편도가 오른쪽 편도보다 큰 환자이고요. 편도가 많이 크진 않습니다. 아주 간혹 생기는 편도결석 때문에 내원하셨어요.
이번에는 다른 분의 편도결석 제거 영상입니다. 첫 번째 환자보다 조금 더 울퉁불퉁하고 큰 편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두 번째 환자는 편도가 아주 크고 편도결석도 이렇게 깊숙이 있으며 코골이도 아주 심하다고 하셨어요. 두 개의 영상을 보니 편도결석의 크기도 사람마다 차이가 나죠. 두 번째 환자분에게는 편도수술을 강력히 권해드렸습니다. 편도결석이 있다고 다 수술하는 것은 아니지만 편도결석이 너무 자주 생기거나 잦은 목감기, 코골이 등의 증상으로 생활이 불편할 때에는 편도수술의 적응증이 됩니다. 이분들은 수술을 통해 훨씬 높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편도를 보면서 편도수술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해요. 지난 편도결석 영상에서 개인병원과 대학병원에서의 수술 방법의 차이에 대해 설명드렸죠? 직접 보면서 설명드리면 여러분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. 제가 수술을 권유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병원, 대학병원 어디에서 수술을 받으라고 추천하는 것도 아닙니다. 다만 수술 과정이 어떻다는 것을 알려드림으로써 내가 이 수술을 받을 만큼 편도 때문에 불편한지 잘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보통 대학병원에서의 편도 절제술은 전신마취로 진행되며 개구기를 통해 입을 아 벌린 후 편도를 집게 같은 걸로 잡아당겨 보비라는 전기칼로 이 부분을 절제하여 떼어냅니다. 떼어낸 자리를 지혈하고 나면 수술이 끝이 납니다. 수술 시간은 이십, 삼십 분 정도 되고요. 생각보다는 간단하죠? 아, 그리고 댓글들을 보니 어, 편도수술 명의는 누구인가요? 잘 안 나와 있어서요 하며 편도수술 명의를 찾는 분들이 간혹 계시던데 이 수술 자체가 어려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명의를 찾기보다는 집 근처 대학병원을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편도를 완전히 제거하면 눈에 보이는 것 같이 편도 결석이 붙을 공간이 없겠죠? 대부분은 편도 전절제술을 하면 편도 결석은 완치가 됩니다. 또 가끔 환자분들이 질문하시고 우리 몸에서 편도가 없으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요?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러면 개인병원에서 이루어지는 편도 수술에 대해 알아볼까요? 개인병원에서는 전신마취가 안 되기 때문에 환자분이 입을 아 벌리고 있는 것 자체가 아주 힘들고 구역질도 납니다. 그래서 자연히 상대적으로 부분적인 편도 수술만 가능하게 되죠. 개인병원에서는 편도를 부분적으로 제거하니 조금 덜 아프고 조금 덜 아픈 대신 편도를 완전히 절제하는 것이 아니므로 편도결석이 다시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간혹 편도수술을 해도 아프기만 하고 재발하기도 하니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개인병원에서 하는 수술과 대학병원에서 하는 편도수술을 다 같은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면 편도수술을 해도 재발을 한다고 오해할 수 있는 거죠. 애시당초 편도를 다 절제하는 수술이 아닌데 말이죠. 제가 수술은 무조건 대학병원에서 받으라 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앞에 영상에서 보았듯이 사람마다 편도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심하지 않은 편도의 경우에는 개인 병원에서의 부분 편도 수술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편도 수술을 하게 되면 일주일 정도 목이 너무 따가워서 제대로 밥도 잘 못 먹고 죽이나 미음 정도만 먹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어린아이들이 편도 수술을 많이 받는데 예전에 회진 돌 때마다 어린아이들이 통증을 줄이려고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안고 있었던 모습이 생생합니다. 어쨌든 편도수술을 하면 아파서 먹는 걸 잘 못 먹으니 아주 괴로운 일주일을 보내야 합니다. 하지만 일주일만 견디면 평생 편도결석 없는 삶을 누릴 수 있으니 수술을 받는 거죠. 모든 수술에는 장단점이 있듯이 편도수술은 안 하면 죽는 그런 수술은 아닙니다. 본인이 불편한 정도, 즉 삶의 질과 통증을 잘 판단하여 수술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비인후과 의사들도 단순히 편도결석 때문에는 수술을 강력히 권하진 않습니다. 오히려 환자 본인이 너무 불편해서 제발 수술해달라고 찾아오시긴 하죠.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수술을 안 하실 분들이라면 면봉이나 손으로 편도결석을 제거하지 마세요. 이는 주위 편도 조직에 상처가 생겨 결국에는 더 큰 편도결석이 생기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편도결석이 생길 때마다 가까운 이비인후과에서 처치를 받는 것도 좋지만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가글이나 캑캑 거리는 기침을 통해서 편도결석을 빼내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도 잘 안 빠지면 시중에 찾아보니 물을 싸서 편도결석을 제거하는 키트 같은 것들도 있더라고요. 잘 사용하시면 다른 방법으로 편도를 자극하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편도결석 및 수술에 대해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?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